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지난 시간 식목일에 관한 말씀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조선은 호랑이가 살 정도로 산이 울창했고 일제가 숲을 다 수탈해 민둥산으로 변했고, 이런 사실을 숨기고 천황 덕분에 덕분에 식목을 하게 됐다고 주장하는 박종인은 친일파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과 나무에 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기적의 숲 대한민국입니다. 일단 저는 친일도 친조선도 아닙니다. 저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 사실이 불쾌하든 유쾌하든 사실이라면 이를 수용하고 그 사실을 토대로 현실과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요즘 멧돼지가 도시에 출몰하는 이유는 산에 먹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이유로 산에 먹이가 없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민간으로 호랑이가 내려와서 호환마마 두려움을 낳게 만들었습니다. 산이 울창하다면 호랑이가 산에서 살지 왜 마을로 내려왔겠습니까? 사람이 살지 못하는 개마고원, 그리고 백두산, 울릉도 그런 곳에는 남부럽지 않게 숲이 울창했습니다. 그 울창한 숲 벌목권을 고종정권이 외국 열강에게 팔아넘겼습니다. 그 열강에는 러시아도 있었고 일본도 있었습니다. 국가에서는 왕실과 관청에 필요한 소나무 숲을 제외하고는 관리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개인 사유지는 물론 이 무주공산인 국유림에 마음대로 들어가서 자기 숲인 양 베내서 땔감으로 쓰고 온돌 데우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체계적인 관리를 받지 못한 산들은 필연적으로 민둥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조선 숲이 맞은 비극입니다. 물론 유럽 또한 나무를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영국 같은 나라도 십팔 세기에 숲이 황폐해져서 왕실에서 벌채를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벌채 금지 조치가 있었다는 사실 하나만 봐도 숲을 팽개친 조선 정부와 대비됩니다. 그리고 유럽인들이 내놓은 대안이 석탄입니다. 석탄을 연료로 사용하면서 숲이 부활합니다. 석탄을 연료로 일어난 산업혁명은 숲을 획기적으로 부활시켰습니다. 산업혁명 덕분에 식민지까지 경영하게 된 영국은 남미 식민지에서 목재를 수입하고 모자라는 석탄은 스웨덴에서 수입해서 더 획기적인 국부 창출을 이루게 됩니다. 이게 조선으로 치면은 영정조 시대입니다.
조선과 마찬가지로 일본도 주된 연료는 나무였습니다. 집을 짓는 재료도 나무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일본 숲도 황폐화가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천육백오십칠 년 에도, 그러니까 지금 도쿄에 대화재가 발생합니다. 사흘 동안 도시 육십오 퍼센트가 잿더미로 변했고 십만 명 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도시 재건설에 어마어마한 양의 목재가 소요됩니다. 그때 막부 정부가 조림 정책을 세우죠. 에도 막부는 벌목권을 각 번 영주에게로 제한하고 마을별로 공유림에 집단적으로 삼나무와 편백을 심고 최장 삼십 년 동안 관리합니다. 벌목도 무분별한 벌목을 금지하고 계획을 세워 진행하는 선택적 벌목으로 전환합니다. 그 과정에서 목재 유통업도 생겨나고 조림 기술도 발달합니다. 이게 헐벗었던 일본산을 복원하고 목재 수요도 충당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 시스템이 전혀 없었던 조선산들이 민둥산으로 변한 것은 필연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천구백십 년에 조선 총독부가 작성한 조선 산림 지도입니다. 정식 명칭은 조선 임야 분포도입니다. 대한민국 국립산림과학원이 분석한 이 지도에 노랗게 표시된 부분이 민둥산입니다. 붉게 표시된 부분은 민둥산들 가운데 그나마 회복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산들입니다. 사람이 사는 도시 주변은 몽땅 빨갛거나 노랗습니다. 이 지도에 따르면 당시 면적당 나무 비율이 십 퍼센트 이하인 산, 민둥산은 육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특히 개인이 소유한 산들 가운데 숲이라 부를 수 있는 산은 구 퍼센트에 불과했고 구십 퍼센트가 민둥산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조선에도 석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지식인들은 이 석탄을 연료로 사용할 생각을 하지 않고 시를 쓰는 소재로 써먹었습니다. 북학파 가운데 하나인 박제가가 북학의에 이렇게 씁니다. 철은 모두 석탄을 사용해 제련한다. 석탄은 화력이 강해서 단단한 쇠도 제련할 수 있다. 따라서 중국 병기와 농기구는 우리보다 곱절이나 견고하고 예리하다. 중국에서 사들여온 철제품이 손상되면 우리나라에서는 다시 단련하지 못한다. 역시 북학파인 유득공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개마고원은 온 산에 몇 아름이나 되는 소나무, 삼나무가 빽빽한데 수백 년 동안 도끼질을 당하지 않아서 선채로 저절로 마르기도 하고 땅에 쓰러져 썩기도 한다. 장진강에서 재목을 띄워 압록강으로 나와서 다시 바다로 내려오면 곧 강화도 입구인데 서울로 끌어온다면 재목을 이루 다 쓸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수로를 이용할 생각을 하지 않아 서북지방 재목이 다 썩은 채로 내버려지니 단식이 나온다.
정조시대의 두 학자들 기록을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개마고원을 포함한 함경도는 숲이 울창하고 그 숲에는 목재로 쓸만한 크고 곧은 나무가 많다. 그런데 이를 사용할 생각도 없고 따라서 이를 수도권까지 운송할 수로도 개발하지 않고 썩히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 목재림을 고종 말기에 고종 정부가 몽땅 러시아와 일본을 팔아넘깁니다. 그리고 식민지가 됩니다. 이제 불편한 진실을 보겠습니다. 식민시대 조선의 숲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사이토 오토사쿠라는 일본 임업가 제안에 따라서 고대 일본 진무천황 기념일에 맞춰서 순종 식수식을 실시하고 이를 연례 행사로 식목일로 만들었습니다. 일본은 태평양 전쟁 패전 후까지 식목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이십구일을 식목일로 제정했죠. 일본인이 만든 조선 식목일보다 삼십팔 년이 늦습니다. 식민시대 전체 임야 면적에서 숲 면적을 뜻하는 산림률은 공식 통계가 도입된 천구백이십칠 년 오십오 퍼센트에서 천구백삼십오 년 칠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삼 년까지 총독부가 나무를 심은 면적은 모두 백구십사만 팔천이백사십사 헥타르고 심은 나무는 모두 팔십이억 그루입니다. 그런데 조림만 한 건 절대 아닙니다. 일제 말기 태평양 전쟁 때는 일본 본토와 조선의 강제 공출이 의무였습니다. 그때 많은 숲이 벌목당하죠. 당연히 조선 말기만큼은 아니어도 많은 산들에 있던 숲들이 사라집니다. 부피로 따져서 일 헥타르에 사는 나무 크기. 천구백이십칠 년 일 헥타르당 십육 점 육 세제곱미터에서 천구백삼십칠 년 십삼 점 육 세제곱미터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전쟁이 한창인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십삼 점 이 세제곱센티미터, 십삼 점 이 세제곱미터로 더 감소하죠. 이 말은 총독부가 조림 정책을 강력하게 시행하면서 그 이상의 벌목을 허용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해방이 됩니다. 그리고 전쟁이 터집니다. 육이오 전쟁은 그 숲들이 부활할 기회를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인민군과 연합군 폭격에 대한민국 산들은 몽땅 붉은 산으로 변했습니다. 그 산을 부활시킨 사람이 박정희입니다. 누가 뭐래도 지금 대한민국 푸른 산은 박정희가 만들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천구백칠십삼 년 국토 녹화 완수 십 개년 계획입니다.
그때까지 농림부에서 주관하던 녹화사업을 내무부 주관으로 바꿔버리고 정부 차원에서 강력한 녹화사업을 벌입니다. 그 결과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심은 조림 면적은 이백십삼만 이천구백이십 헥타르입니다. 식민시대를 훨씬 뛰어넘는 면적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숲 면적은 자그마치 구십칠 점 일 퍼센트. 이용 가능한 큰 나무 부피는 헥타르당 삼십육 점 육 세제곱미터에 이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이 차 세계대전 후 산림복구에 성공한 삼 개국으로 독일과 뉴질랜드, 대한민국을 꼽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짧게 살펴본 구한말에서 대한민국까지 이 땅에 살고 있는 숲과 나무 이야기입니다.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닙니다. 붉은 민둥산 일색이던 이 땅의 산에 식민시대를 거치며 숲이 생겨났고 전쟁으로 다시 민둥산이 된 그 산들이 박정희가 강력하게 녹화 사업을 벌인 덕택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푸른 산으로 변했습니다. 이걸 사실, 팩트라고 합니다. 사실은 냉정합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할 수 없고 마음에 들어도 할 수 없습니다. 총독부가 조선인을 위해 벌인 사업도 아닙니다. 보셨듯이 벌목을 하기 위해 벌인 조림입니다. 그래서 고맙지도 않고 화가 나지도 않습니다. 나라가 약해서 지도자가 헐값에 팔아버린 대가를 국민이 치렀으니까요. 그런데 자기가 싫다거나 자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친일파로 매도하거나 대한민국 지도자가 이룬 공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든 싫든 저는 팩트를 믿습니다. 나무 이야기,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